인생, 나 금액이 어디서 왔더라 어디로 가든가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인연이란 장자리 날개가 바위에 스쳐 그 바위가 눈꽃처럼 하얀 가루가 될 즈음 그때서야 한번 찾아오는 것이라고 그것이 인연이라고 구름이 흘러 아는 길에 저 길에 두지 말자 미련이 있나 두지 말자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등나무 그늘에 누워 같은 하루를 바라보는 저 연인에게도 분명 우리가 다 알지 못할 눈물겨운 기다림이 있었다는 사실을 그렇기에 겨울꽃보다 더 아름답고 사람만에 또한 사람을 인퇴할수 있게 하이 그것이 사람의 인연. 벌거진 구름이 흘러가듯 떠돌다 가는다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나무와 구름 사이 바다와 섬 사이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수천, 수만 번의 애달보스라린 잠자리 날갯짓이 숨 쉬고 있음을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"인연은 서리처럼 겨울 탐장을 조용히 넘어오기에 한 겨울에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놓아야 한다고." 내심장은 아, 마리내웃 아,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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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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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리리 대뜸 때 손목을 잡으며 함께 겨울나무가 지어질수 있느냐고. 눈 내리는 어느 겨울밤에 눈 위에 무릎을 적시며 천 년에나 한번 마주칠 인연인 것처럼 잠잠히 날개처럼 부르르 떨며 그뜨군나가 내게 그랬습니다. 아리흘러가